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성경에서 간혹 궁금한 것들이 등장하기도 하죠. 저 또한 지금까지도 가끔씩 성경을 읽다 보면 궁금한 것들이 나오게 되는데, 그럴 때 그것을 가장 성경적으로 이해하고 또 해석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자료들도 많이 찾아보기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저도 그랬고 또 여러분도 그랬을 것 같은 궁금증 중에 하나, 예수님은 왜 마귀에게 시험을 받아야만 했는가에 대한 이 고민을 풀어보려고 합니다. 제가 이 질문에 대해서 고민하고 이 자료를 찾던 중에 이 총신대학교 심상법 교수님의 글에서 그 해답을 찾았고요. 그것을 예수님의 이 세례 받으심과 이 광야에서의 시험을 두 개의 연관성을 통해서 성경적으로 좀 연결을 시켜보려고 합니다. 먼저 마가복음을 기록한 이 마가는요, 마가복음 1장 1절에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고 말씀하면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고 동시에 그리스도다라는 이 복음을 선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어서 이 세례 요한을 등장시키면서 이 세례 요한의 사역과 관련해서 이 메시아로서의 이 예수님의 공적인 사역의 시작인 이 세례 받으심 그리고 광야에서의 시험을 연속적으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세례 받으심과 이 광야에서의 시험을 한마디로 요약해 보면 예수님의 세례 받으심은 메시아로서의 임직식과 같은 것이고, 광야에서의 시험은 이 공적인 사역의 축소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두 사건들은 이스라엘의 출애굽 사건을 생각나게 합니다. 세례는 곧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홍해 바다를 건넌 사건에 견줄 수 있고, 광야에서의 시험은 시내 광야를 통과한 사건과 견줄 수 있습니다. 이것은 이 바울의 권면에서 그 근거를 찾아볼 수 있는데요. 고린도전서 10장 1절부터 3절에 형제들아, 나는 너희가 알지 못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우리 조상들이 다 구름 아래에 있고 바다 가운데로 지나며 모세에게 속하여 다 구름과 바다에서 세례를 받고 다 같은 신령한 음식을 먹으며 라고 말하면서 이 바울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구름과 바다에서 다 세례를 받았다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은 이 세례와 그리고 이 광야에서의 시험을 통해서 이 자신의 백성들을 이 출애굽 시켜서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기 위해서 친히 이 광야와 같은 이 세상에 오셔서 순종의 시험을 이기시고 세례를 베풀어 주심으로 또 본인이 직접 세례를 받으심으로 출애굽의 일을 완성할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신학자는요, 이 사건을 두고 예수의 새로운 출애굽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 9절에 그때 예수께서 갈릴리 나사렛으로부터 와서 요단강에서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고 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이 갈릴리 나사렛에서 이 평범한 목수의 아들로서 이 개인적인 삶을 이제는 청산하고 이 나사렛을 떠나서 요단강으로 나아가 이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심으로써 이제 그의 공적인 사역을 시작하였음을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예수님은 이 갈릴리 나사렛이라는 동네에서 이 평범한 목수의 아들로 이 성인이 되기까지 거기에서 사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러한 이 개인적인 삶을 뒤로하고 예수님은 이 30세쯤 되셨을 때에 나사렛을 떠나 요단강으로 나아가서 세례 요한에게 이 세례를 받으심으로 그의 공적인 사역을 시작하신 것이죠. 그런데 이 예수님이 요한으로부터 받으신 이 세례는 이 다른 사람들이 받은 세례와는 좀 특별하게 구별되고 있습니다. 이것은 특히 마태복음 3장 13절부터 15절에 잘 나타나 있습니다. 이때에 예수께서 갈릴리로부터 요단강에 이르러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려 하시니 요한이 말려 이르되 내가 당신에게서 세례를 받아야 할 터인데 당신이 내게로 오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제 허락하라. 우리가 이와 같이 하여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합당하니라 하시니 이에 요한이 허락하는지라. 이 원래 이 세례라는 것은요, 이 세례라는 의미는 죄를 씻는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죠. 죄를 씻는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즉, 이 죄 사함의 세례입니다. 그런데 이 예수님의 세례는 소위 모든 의를 이루는 대속적인 세례를 말하고 있다는 것이에요. 모든 의를 이루는 세례.
다시 말씀드려서 예수님의 세례 받으심은 예수님 자신의 죄를 씻기 위한 세례가 아니라 instead of his people, with his people, for his people. 즉 그 백성을 대신하여 그 백성과 함께 그 백성을 위하여 받는 이 대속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죄가 없기 때문에 죄를 씻을 필요가 없다는 것이죠. 이것은 곧 예수님이 받으신 세례가 죄인인 우리가 서야 할 그 자리에 예수님께서 우리를 대신하여 서셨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또 마가는 이 마가복음 1장 8절에 예수님을 성령으로 세례를 주실 분이라고 소개합니다. 나는 너희에게 물로 세례를 베풀었거니와 그는 너희에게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시리라. 그렇다면 어떻게 해서 이 성령으로 세례를 주실 분이 요한에게서 물 세례를 받을 수 있겠는가라는 의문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마가는 예수님이 받으신 세례에 대해서 예수님의 받으신 세례는 예수님의 죽음을 의미한다라고 말씀해주고 있어요. 마가복음 10장 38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너희가 구하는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내가 마시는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으며 내가 받는 세례를 너희가 받을 수 있느냐. 여기서 말하는 예수님의 세례, 이것은 예수님의 죽음을 의미합니다. 왜냐하면 계속해서 이어서 10장 45절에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이 세례 받으심은 이 그동안의 이 평범한 목수의 삶에서부터 이제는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들의 이 대속물로 주려는 메시아, 이 메시아로서의 공적인 삶의 시작을 알리는 사건이다라고 말할 수 있다는 것이죠. 물론 이러한 예수님의 대속적인 세례는 아무도 흉내낼 수 없는 유일하고도 독특한 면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주님을 따르는 제자로서 이 복음과 주님을 위해, 그리고 이 주님의 교회를 위해 주님의 세례, 즉 이 주님의 고난과 죽음을 따르는 삶을 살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마가복음 10장 38절에서 그의 제자들에게 내가 마시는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으며 내가 받는 세례를 너희가 받을 수 있느냐라고 질문하셨는데, 우리를 위해서 이 대속의 죽음을 지시기 위해서 수난의 길을 가시는 예수님께서 그를 따르는 제자들에게 이 질문을 하셨다면 오늘날 주님을 따르는 이 저와 여러분에게도 동일하게 던지고 계시는 질문일 것입니다. 내가 마시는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으며 내가 받는 세례, 즉 고난을 너희가 받을 수 있느냐. 예수님께서 지금 저와 여러분에게 이렇게 질문한다면 여러분 뭐라고 대답할 수 있겠습니까? 할 수 있습니다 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자, 이제 이와 같이 이 고난의 대속적인 길을 가고자 하는 예수님의 이 거룩한 하늘의 임직식이 거행됩니다. 본문 10절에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갈라짐과 성령이 비둘기같이 자기에게 내려오심을 보시더니. 여기에 이 하늘이 갈라짐이라는 것은 이 마태복음과 누가복음에는요, 하늘이 열리고라고 표현하고 있는데요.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실 때에 하늘로부터 성령의 강림이 예수님 위에 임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때 아들에 대한 이 하나님 아버지의 지극하신 사랑과 거룩하신 기쁨이 선언됩니다. 11절에 하늘로부터 소리가 나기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하시니라. 이 대속적인 길을 가기 위한 이 헌신의 세례식이 끝나자마자 곧 하늘이 갈라지면서 위로부터 예수님께 내린 이 성령의 강림은 고난받는 종으로 세우실 것이고 또 동시에 메시아로서의 능력을 부어주시는 모습이다라고 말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예수님께서 이 세례를 받으신 이후에 이 하늘이 갈라지고 성령이 비둘기 같이 임하면서 나타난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라는 이 하늘로부터의 선언은요, 수난받는 종으로서 이 순종의 길을 가고자 하는 그 아들에 대한 이 성부 하나님의 사랑과 거룩하신 기쁨의 선언과 함께 아들의 사역을 위한 성령의 기름 부음이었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성령의 기름 부음이었다. 그리고 이런 하나님의 사랑과 기쁨의 선언 후에 이제 성령은 곧 예수를 광야로 쫓아내게 됩니다.
여기서 우리는 왜 하나님께서 자신의 사랑하는 아들, 내가 너무나도 기뻐하는 그 기쁨의 아들을 낙원이 아니라 광야로 내쫓았는지에 대한 의문을 가지게 됩니다. 하나님은 왜 굳이 광야로 보냈을까? 본문 12절에 성령이 곧 예수를 광야로 몰아내신지라. 여기에서 몰아내다라는 말은요, 에크발레이라는 말로 내던지다, 쫓아내다, 파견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서 이 성령께서 예수를 의도적으로 광야로 몰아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저는 여기에서요, 이 의도적으로라는 말을 좀 강조하고 싶은데요. 즉 마가는 예수님의 광야에서의 시험이 마귀 때문이 아니라, 마귀에 의해서가 아니라 성령에 의해서임을 말함으로써 성령의 사역과 이 광야에서 시험 받음 사이에 아주 밀접한 관계가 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에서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인도하시고 만나와 메추라기로 먹이시고 보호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점을 이사야는 이 성령의 사역으로 이해하였습니다. 이사야 63장 10절부터 14절에 그들이 반역하여 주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였으므로 그가 돌이켜 그들의 대적이 되사 친히 그들을 치셨더니. 이하는 생략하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함으로 오히려 이 자신들에게 고통을 주고 있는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그들의 조상들이 이 모세를 통해 애굽을 탈출했던 그 구원의 사건을 추억하면서 그때 하나님은 과연 지금 어디 계신가 라면서 원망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이사야는요, 이 사건의 원인을 뭘로 보고 있어요? 주의 성령을 근심하게 했기 때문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예수님을 광야로 몰아내었다라는 의미는요, 예수님께서 성령에 이끌려서 광야의 길을 통과하셨다라고 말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예수님은 이 자신의 광야 사역에서 특별한 권위와 능력을 베풀어 주십니다. 그래서 결국 이 예수님의 모든 이 공적인 사역은 출발부터 끝까지 모두 이 성령과 더불어 이루어지는 것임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구약 성경에서 이 광야라는 것은요, 이 저주의 장소 혹은 이 악한 영들이 방황하는 곳, 그리고 불순종으로 인한 죽음이 있는 장소, 즉 이 시험의 장소로 자주 언급되었습니다. 이 성령은 이러한 것으로 예수님을 의도적으로 몰고 감으로써 예수님을 이 광야의 삶을 살아야 할 광야의 사람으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는 이 광야에서의 시험을 어떻게 이겼는가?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세상의 이 광야에서의 시험을 이기기 위한 비결을 마가복음 14장 38절에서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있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예수님께서는 세상에서의 이 광야의 시험을 이길 수 있는 방법으로 기도를 말씀하셨습니다. 실제로 예수님도 이 광야에서 시험 받으실 때에 며칠간 기도하셨어요? 40일간 광야에서 기도했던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특히 마가복음 9장 28절에 우리는 어찌하여 능히 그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였나이까 라면서 이 자신들의 무능함을 묻는 제자들에게 예수님은 계속해서 29절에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이런 까닭에 예수님께서는 항상 이 한적한 곳에 가서 기도하는 습관을 가지고 계셨던 것을 우리는 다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본문 13절에 광야에서 40일을 계시면서 사탄에게 시험을 받으시며 들짐승과 함께 계시니 천사들이 수종 들더라. 지금 예수님이 누구와 함께 있습니까? 들짐승 그리고 천사. 이것은 마치 에덴 동산을 떠올리게 합니다. 들짐승과 같이 있어도 들짐승이 해하지 않는 에덴 동산과 같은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결국 이 광야에서의 이 예수님의 시험은요, 하나님의 뜻과 계획에 철저하게 순종하심으로 이 광야를 낙원으로 만드신 것입니다. 즉 첫사람 아담은 아름답고 풍성한 이 낙원에서 불순종함으로 쫓겨난 후에 광야에서 유리하는 삶을 그 후손인 우리에게 물려주었어요. 이에 반해 둘째 사람 예수님은요, 거칠고 황폐한 광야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심으로 이 거친 광야를 낙원으로 만들었습니다.
다시 말하면 첫사람 아담은 아름답고 풍성한 낙원에서 불순종함으로 낙원으로부터 쫓겨남을 당했어요. 하나님의 아들의, 하나님의 자녀들의 세대, 이스라엘 세대죠. 이스라엘 세대는 이 광야 속에서 불순종함으로 낙원인 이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다 결국 광야에서 죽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아들인 이 예수는 광야에서 하나님의 일만 생각하고 그것을 철저하게 순종함으로 인해서 광야를 다시 낙원으로 바꾸신 것입니다. 오늘날에도 마찬가지. 주어진 낙원을 불순종함으로써 광야로 바꾸는 인생이 있는가 하면, 거친 광야조차도 순종함으로써 낙원으로 바꾸는 인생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디에 살고 계십니까? 광야입니까? 아니면 낙원입니까? 세례 요한은 예수님을 가리켜서 성령으로 세례를 주시는 분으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분은 죄 씻음을 필요가 전혀 없는 하나님의 거룩하신 분이셨지만 지금 이 물 세례를 받기 위해 요한에게로 나아갔습니다. 하나님의 거룩하신 분이 이 죄인들이 죄 씻음을 받아야 할 자리로 나아간 것이에요. 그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세상 속으로 오셨고 죄 씻음을 받아야 할 이 더러움의 자리로 나아간 것입니다. 마가의 증거에 따르면 하늘이 갈라져서 이 거룩하신 하나님이 지상으로 강림하셨고 이 400년 동안 암흑기 동안에 그토록 기다리던 그 성령의 강림이 바로 이 예수에게로 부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하나님 아버지의 거룩한 기쁨이 선언됩니다. 11절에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그런데 사실 이것은요, 단지 하나님 아버지만의 기쁨이 아니라 우리 모두에게 기쁨의 소식입니다. 믿으십니까? 우리를 위해 기꺼이 세례를 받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가 바로 우리의 구원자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늘이 갈라져 하나님이 지상에 강림하셨습니다. 이제 죄인인 우리 모두는 거룩하신 하나님 예수님을 직접 만날 수 있게 된 것이에요. 그리고 사죄가 선언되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우리의 어떠한 노력이나 행함으로 의해서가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가 먼저 우리의 더러움을 짊어지셨기 때문에 우리의 모든 죄가 사함받게 된 것입니다.
더 이상 속죄 제물도 필요 없습니다. 그가 우리의 더러움의 자리에 서서 우리를 위해 친히 세례를 받으셨기 때문에 우리는 사죄를 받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늘이 열리고 성령이 부어졌습니다. 기쁨이 하나님으로부터 선언되었습니다. 이것이 곧 복음의 시작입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의 기쁨의 아들이 성령에 의해 광야로 쫓겨나갔습니다. 왜 하늘에 있어야 할 그분이 광야로 쫓겨나갔습니까? 낙원에 있어야 할 그분, 하나님의 그 거룩하신 분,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사랑하는 아들이었고 그의 기쁨의 대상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그가 악한 영들이 방황하는 거친 광야로 쫓겨나갔습니다. 물론 이것은 예수님의 편에서는 자발적인 순종이었습니다. 그러나 여기에 하나님의 특별한 의도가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아담이 실패하고 이스라엘 백성이 실패한 이 순종의 시험을 받기 위해 광야로 몰아내어진 것입니다. 범죄한 아담이 쫓겨간 그 광야에, 불순종한 이스라엘 백성이 방황하며 죽었던 그 광야, 악한 영들이 방황하는 그 광야에 던져진 것입니다. 그러나 확실히 예수님은 범죄하여 쫓겨난 아담과는 달랐습니다. 그리고 사람을 죽였기 때문에 도망간 모세와도 달랐습니다. 그리고 광야에 이끌려왔다고 불평하는 이스라엘 백성들과는 달랐습니다. 그는 성령에 이끌려 이곳에 왔지만 그러나 이곳에서의 시험에서 그는 조금의 불평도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순종함으로 그 시험을 이겼습니다. 순종함을 배워 약속의 땅에 들어가야 하는 이 하나님의 아들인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순종하여 광야에서 죽고 매장되었던 그 광야에 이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죽기까지 철저하게 순종하심으로 광야를 낙원으로 만드신 것입니다. 거친 광야를 살기 좋은 낙원으로 만들기 위해 친히 이 광야로 오셔서 광야의 사람이 되셨고 광야에서 방황하는 우리들을 낙원으로 인도하기 위하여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신 것입니다.
이 땅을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은 광야의 삶을 살아갑니다. 악한 영들이 도사리고 있고 마귀의 시험이 기다리고 있는 광야에서의 삶은 이제 그를 따르는 이 땅의 모든 그리스도인들의 몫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예수님처럼 성령에 이끌리어 광야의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성령의 이끌림을 받지 않는 사람은 광야에서 실패할 수밖에 없습니다. 거친 광야의 삶에서 승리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성령의 이끌림을 받고 보호받고 먹이심을 받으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영광을 경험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직 순종을 통해서 사막의 샘이 되는 경험을 통하여 이 광야의 풍성한 식탁을 경험하는 삶, 이것이 바로 광야의 백성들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축복의 삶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모두가 이 광야에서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데 우리도 예수님처럼 이 광야에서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가? 예수님은 광야에서 이 모든 시험에서 이길 수 있는 방법으로 기도를 제시하셨습니다. 기도 외에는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다라고 말씀하신 예수님은 친히 이 기도의 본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기도의 능력으로 승리의 삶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성령에 이끌려 살아가는 삶이 되어야 합니다. 성령에 이끌리지 않는 사람은 실패할 수밖에 없습니다. 에베소서 5장 17절과 18절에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여기에서 사도 바울은요, 당시 에베소에 있었던 이 이방 종교의 제사 의식을 비판하고 있습니다. 당시 에베소의 문화는 자신들이 믿는 신과 이 교통하기 위해서 또한 그의 인도함을 받기 위해서는 술에 취해야 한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이 만취한 상태에서 신의 뜻이 무엇인지 알고 결정할 수 있다고 믿었던 거예요. 그런데 사도 바울은 하나님과 함께 하려면 결코 술에 취하지 말아야 하고 오직 무엇으로 충만해라? 성령으로 충만해야 한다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성령 충만은요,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고 영향을 받고 궁극적으로 그분의 다스리심을 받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므로 여기에서 성령 충만이라는 것은 성령의 조명과 회개케 함과 또한 능력 주심에 전적으로 순복하라는 명령으로 이해해야 하는 것입니다.
즉 우리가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서 이 성령의 이끌림을 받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우리의 죄를 회개하는 것이 우선되어야 하고, 그 다음 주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바로 성령의 이끌림을 받는 삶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결국 회개를 통한 죄 사함 없이는 그 어떤 성령의 능력도, 그 어떤 성령의 능력도 나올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회개를 통한 죄 사함 없이는 그 어떤 성령의 능력도 나올 수 없습니다. 사랑하는 벧엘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기 위하여 먼저 회개해야 합니다. 나는 지은 죄가 없는데 무슨 죄를 회개합니까? 라고 생각하는 분 혹시 계십니까? 아니면 내가 먼저가 아니라 나에게 죄를 지은 사람이, 그 사람이 먼저 나에게 와서 회개하면 내가 그를 용서하고 그 다음 내가 회개하겠습니다 라고 생각하는 분 혹시 계십니까? 저는 베드로전서 4장 7절과 8절의 말씀으로 오늘 말씀의 결론을 내리고자 합니다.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이 왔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무엇보다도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우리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이 왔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무엇보다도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아멘.